안녕하세요, 빠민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Twin Soul. 아직 생소하시죠? 저도 잘 아는 부분은 없는데 일단 이 게임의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트윈, 쌍둥이가 있는데 이때 이 쌍둥이가 어릴 적에 버려졌대. 그래서 어떤 분이 입양해서 키워주셨는데 어머니라고 부르진 않고 이모님이라고 불렀다는데 그 이모님이 돌아가셨대요. 그래서 이제 이 쌍둥이가 자라나면서 각자의 다른 삶을 산 거야. 한 명은 이제 형사 비슷한 조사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다른 한 명은 깜빵을 갔다 왔어요. 범죄자죠. 근데 이 이모가 돌아가시고 나서 이 출소했던 이 친구가 이모의 집을 방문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기대하셔도 좋은 점이 바로 이 게임이 공포게임 명작 사일런트힐 제작진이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굉장히 기대가 되는 작품이고요. 아직은 데모 버전인데, 그러니까 이게 정식 출시되면은 그 쌍둥이를 번갈아 가면서 플레이를 하는 거야. 똑같이 생겼잖아, 쌍둥이니까. 근데 지금 이 데모 버전에는 그 쌍둥이 중에서도 범죄자 친구 있죠? 깜빵 갔다가 이제 막 출소한 이 친구를 플레이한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 게임일지. 스타트! 비가 오네요. 게임 친절하고요. 그치. 공포게임도 만들어본 사람들이 만들어본다고. 고기 맛도 먹어봐야 맛을 안다고. 이게 배경이 러시아인가봐. 이거 맞죠? 러시아 뭐 아니면 말고. 그게 중요한 건 아닌데 올라가는 계단이 막혀 있어요. 그리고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집, 정확히 말하자면 이모가 살고 있던 집, 나를 키워주신 분, 그분의 집이 어디인지도 저는 잘 모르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달리기 없습니다. 달리기 없어요. 이거 그림자까지 다 표현을 해놨네. 와우. 이게 진짜 그래픽이, 난 일단 딱 보고 알겠어. 이 그래픽만 봐도 알겠다. 진짜 공포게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이 게임이 알려줄 것 같습니다.
Okay, so I need to get to the fourth floor.
아, 나 4층에 산대요. 4 floor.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다 해석을 해드릴게요. 우리 집은 4층에 있다고 합니다. 4 floor. 걱정하지 마. 영어 하면 나잖아. 영어 하면 빠매니, 빠매니 하면 영어. 원어민과 대화가 가능한 사람. 발음도 원어민. 4 floor. 근데 지금 103호까지, 아, 여기 층에 103호가 있다고? 나는 이 건물 층을 말하는 줄 알았는데. 와우, 거울 디테일 보소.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잠깐만.
이게 바로 깜빵을 갔다 나온 사람의 눈빛 아니겠습니까? 응? 봐봐, 거울을 쳐다봐도 그냥 쳐다보지 않아. 거친 남자, 상남자, 어우, 범죄자. 범죄자의 관상이잖아. 깜빵 갔다 나와가지고. 응? 이거 은근히, 잠깐만. 나 4층 눌러야, 4층 맞죠? 4 floor. 정확하잖아. 거울 보느라고 4층을 안 눌렀어요. 거친 남자, 멋진 남자, 어우, 깜빵. 장판이네요. 그쵸? 근데 보통 이걸 아파트라고 해야 되나? 뭐 아무튼 이런 아파트 복도에 장판을 깔아놓진 않을 텐데 러시아는 그래요? 내가 러시아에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뭔 소리야? 방금 뭐 열쇠 짤랑하는 소리가 나. 여기야? 아, 이거 전등 깜빡이는 소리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 동네 무서운 동네인가 봐. 무슨 문이 4층인데도 이중문이야. 그렇죠? 하긴 무서운 동네일 수도 있지. 일단 주인공 자체가 깜빵을 출소한 사람이잖아. 그치? 그러면 나는 최소한 지금 이 게임의 주인공 나는 두려울 게 없겠네. 그치? 러시아 깜빵도 갔다 왔는데 뭐가 무섭겠어? 그렇겠지? 뭐 저런 메모 같은 거 읽어볼 수 없고요. 두꺼비 집은 우리나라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네요. 러시아 다녀오신 분 없으시죠? 이런 식으로 러시아 여행하는, 아, 여긴가 봐. 이게 정확히 말하자면 나를 키워주신 이모님의 집 문인데 다른 문하고는 틀려요. 418호. 어우, 터프 가이. 최소한 여기서 뭐가 튀어나오진 않겠다. 그치? 화장실이 너무 좁아가지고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불은 켤 수 있고요. 아, 리모컨이 있구나. 그렇지. 누가 TV를 요새 손으로 왔다 갔다 하겠습니까? 리모컨 찝어떨고 쏴요. 나 이럴 거면 리모컨 왜 들었죠? 리모컨을 분명히 손에 들었는데 가서 눌러야 돼?
눌러. 오케이, 됐다.
Another quake was recorded on the peninsula this morning.
아니 뭐 이래. 러시아 TV는 이래요?
The magnitude of the tremor temporarily halted commerce in the region and the shaking continued for nearly an hour.
원래 <laughs> 러시아 TV는 이런 거야?
Shortly after the tremor stopped, authorities gave the all clear for residents to return to their homes and businesses.
손으로 누르고 리모컨을 눌러? 뭐 이런 시스템이?
They also advised anyone seeking aid to contact emergency services immediately. We will continue our regularly scheduled coverage after a short word from our sponsors.
Emergency? 저게 영어는 아닌 것 같은데 뭐 저는 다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 내가 태어나서 러시아 TV 언제 봐보겠냐. 이럴 때 보는 거지. 이거는 무슨 광고 같고요. 아, 꺼졌어요? 정규 방송 시간이 아닌가요? 이거 노이즈 듣기 싫으니까 끌게요.
Garbage out. I better just do it now.
뭘 지금 해야겠다고 하는데? 창문이겠지? 밖에 비가 오니까 창문 닫아야겠다 뭐 이런 거 아닐까? Wow. Wow. 진짜 비 오는 거 같네, 소리가. 화면 그래픽보다는 소리가. 저기 기차 지나간다. 내가 비 오는 날 이렇게 창밖에 내다보면서 멍 때리는 거 좋아하거든. 잠깐 쉬어갈게요. 생각해보니까 요새 방송 시작하고 유튜브쟁이 한다고 비 오는 날 창밖을 내다본 적도 없는 것 같아요. 사람이 지나다니진 않네요. 이게 지나가는 사람 구경도 재밌는데 이게 뭐 하다가 게임 안에서 내가 실생활에서 좋아하던 행동을, 좋아하던 이제 행동? 행위? 그거를 어쩌다가 이제 게임 안에서 하고 있네. 이거는 빼고? 빼고? 미국 오이는 쬐꼬만가요? 빼고? 지금 2016년도인가봐. 그치? 아, 쓰레기 내다 버려야 돼요? 뭘 하고 살면은 이 지경으로, 어? 이게 뭐냐 이게. 아유 진짜. 일단 열어. 이렇게 이어져 있구나. 집에 아니 뭐야. 왜 열고 지가 알아서 닫아요? 불편하네 이거. 뭐 아무튼 이거를 집어들고 누가 봐도 쓰레기 버리고 오라는 거죠. 이 지경이 되도록 이거를, 어? 그냥 1층 가서 버리고 오면 되는 거를. 그치? 다른 거 할 거 없잖아. 나가는 거 맞겠지? 근데 되게 무슨 아기? 아기 울음소리? 이 집만 왜 방음이 되어 있어요? 현관문이? 달리기 없습니다. 다 사람들이 살고 있나봐. 안에서 작은 소음이 들려요. 생활소음.
I don't have access to my garbage chute, but I can just take it down to the first floor.
1층에 쓰레기 버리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어? 또 거울이네. 어? 쓰레기 봉투 어디 갔어요? 쓰레기 봉투. 어? 이런 거 세심하게 신경 써줘야죠. 거울이 있는데. 거친 남자. 멋진 남자. 너무 어두운데요? 손전등 없습니다. 하긴 누가 실생활에서 손전등 들고 다니겠어. 그치? 사람들이 다 살고 있어서 그런지 생활소음이 다 들려. 그치? 이게 정확히 무슨 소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야, 이렇게 어두운데. 파리 소리. 파리, 파리. 아이고. 이거 러시아는 원래 이래요? 내가 러시아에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여기다가 버리면 되는 거야?
I need to wash my hands.
확인. 손 씻어야겠다 하네요. 당연하죠. 손 씻어야 되죠. 낙서. 이 정도 만졌으면 손 씻어야 돼. 이게 주변 다 사람이 살고 있으니까 생활소음인 건 알겠는데 이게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어둡고 건물이 오래돼서 그런가 되게 뭐라 그래야 될까? 불쾌감? 듣기 싫어요. 자꾸 무슨 소음이 들려. 양쪽에서. 손 씻으러 가면 되는 거죠? 멋진 남자, 거친 남자. 근데 가르마 왜 이렇게 탔어? <laughs> 가르마 왜 이렇게 탄 거야? 화면이 또 멈췄어. 이거 엘리베이터만 타면은 뭐야? 왜요? 아하, 이거 4층 도착한 것 같은데 문이 열리다 말아요. 잠깐만요. 나도 실제로 엘리베이터에 갇혀본 적이 있는데 말소리가 안 들려요.
Damn.
God damn.
There's no service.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다고? 핸드폰? 갖고 왔어? 갖고 왔다, 갖고 왔다. 안테나가 안 떠요. 그치? 안 잡혀. 신호가 안 잡혀. 지금 오전 9시인가봐. 그치? 아, 이거 손전등 용도야? 엘리베이터 안에 있어서. 근데 요새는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다 되지 않나?
Hey, can anyone hear me? I'm stuck.
도와줄 사람. 뭐야, 방금 뭐야?
It says I'm on the...
저 방금 보신 분, 방금 뭐 지나갔어요. 기어갔어.
Hello? Anybody?
Anybody
Call the emergency services!
call the emergency service. Emergency 불러달라 이거지. 911, 911, emergency, 긴급 상황. 나왔다.
Oh, fuck, really?
나왔어. 저 근데
This is definitely not my day.
지금 손전등을 다시 꺼낼 수 없고요. 엘리베이터 내려갈 수 없습니다. 내가 왜 그러냐면 내가 분명히 봤단 말이야. 여기서 기어가는 걸 봤어. 왜 이렇게 어두워요? 여기로 갔거든? 일단 우리 집은 아니니까 다행이다. 그치? 뭐야 저거? 저 우리 집 아니야? 저 내 집 아니야? 도둑놈이야 이거?
Why is my door open?
이거 봐.
I could have sworn that I closed that.
분명히 문을 닫았는데 왜 문이 열려있냐? 이렇게 말했죠 방금. 전화가 옵니다.
What the hell? Hey! Hey, who's in there?
누구야? 이 도둑놈이? 근데 달리기가 없어. 잠깐만. 이거 뭐야? 옷장 다 쓰러뜨려 놓은 거 아니야? 아이고, 아우. 주워. 못 주워요. 앉기도 없습니다. 야, 근데 나는 이제 막 깜빵에서 출소한, 나도 범죄자고 범법자, 어? <laughs> 나도 이제 막 출소했는데 깜빵에서 이제 나왔는데 내 집을 털어? 이거 누구야? 뭐 하는 놈이야? 어? 도둑놈끼리는 상도덕도 없냐? 어? 뭐야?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laughs> 달리기 생겼어요. 달리기 버튼이 이제 생겼어. 야, 누구야? 누가 내 집을 털어?
야, 이거 나도 신고하면 안 되냐? 뭐야. 전화기를 집어 던진 거네. 저걸로 신고 못해요? 상호작용이 안 떠요. 아, 큰일 났네. 안에서 뭐 때려 부수나봐. 무슨 비명소리도 들리고. 이게 아까 저 베란다 이렇게 돌아갈 수 있었죠. 집 구조가. 저 봐, 자꾸 무슨 원숭이들이. 아, 불안한데. 이게 내가 왜 불안한 줄 알아? <laughs> 문을 열면은 그냥 열어두면 되는데 이 게임이 자꾸 문을 열고 닫아요. 이거 도망가기 힘들거든? 내가 다시 봐봐. 여기서 그 누군가를 목격한다고 쳐. 괴물이든 사람이든 도둑놈이든 간에 문을 여기서 열고 닫아야 되고 또 여기서 열고 닫아야 돼. 뭔 말인 줄 아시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유, 저기 주방에 저거 무기 저거라도 들면 안 될까? 저거 못 들어요? 여기 포크라도 뭐 하다못해 포크라도 집어들면 안 돼? 이런 거 있잖아. 이걸로 후드려 까면 안 될까? 큰일 났네. 뭐야 이거?
Fuck, they are absolutely insane. I can't do this on my own.
뭐야 이거?
I have to call the police.
야, 이거 캐틀벨.
Oh, fuck! My phone's in the elevator shaft.
아, 뭐야?
I'm gonna have to call from the neighbor's place.
뭐 이웃집에 왜 가요? 이거 캐틀벨로 찍어버리면 안 돼요? 이거 캐틀벨 이거 무거워 보여. 얘네들 뭐야? 이게 뭐야? 쟤들 뭐하는 애들이야? 빨개 벗고? 일단 되게 위협적인 존재는 아닌 것 같거든? 꼬맹이 같거든? 꼬맹이 같은데 애들이 3명이에요. 저게 이웃집 꼬맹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총소리?
What the fuck?
총소리? 저기 복도에서. 경비원인가요? 못 열어요. 그치? 못 열어. 안 열려. 잠겨있어. Anybody? Anybody? Emergency!
Is anyone here?
Anyone here? Anyone here? 오케이. 나중에 13일에 금요일 할 때 써먹어. 아무튼. Emergency! 911. 근데 나 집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나가면 안 될까요? 나 문이 안 열려요. 나 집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여기 있다가 큰일 날 것 같은데?
Oh my. 이건 뭐야? 이거 두꺼비 집인가? 뭔 소리야? 일단 내가 챙길 수 있는 게 없어요. 나갈게요. 이거, 네? 죽은 척 하라고요? 어떡해요? 죽은 척 하는 그 키가 없는데 어떻게 죽은 척해? 차라리 깜빵이 더 안전했을 거라고? <laughs> 그럴 수도 있다. 큰일 났다 지금. 너무 어두워. 여기 있다. 아, 불 켜는 거 있다. 켜주세요. 오케이. 저기 또 있다. 잠깐만요. 오케이. 뭔 소리야? 아, 빗소리. 잠깐만. 힐링, 힐링. 빗소리 들으면서 잠깐 힐링해. 이게 뭐죠? 가스렌지인가요? 모르겠습니다. 어? 마약에 반대하다. 나는 좋아한다. 충격 와플, 와플, 와플. 굉장히 오랜만에 본다. 충격 와플, 와플. 이거 내가 어디서 봤었지? 마약에 반대하다. 나는 좋아한다. 충격 와플, 와플, 와플. 이거 우리 어디서 보지 않았어? 이거 어떤 게임 할 때 봤지 이거? 충격 와플, 와플, 와플. 이거 홍콩 실록이었나? 그때 우리 봤잖아, 그치? 근데 이거 왜 똑같은 게 여기서 나와요? 나는 좋아한다. 굉장히 맛이 있다. 충격적인 맛. 충격 와플, 와플, 와플. 이게 왜 여기서 나와? 이거 그러면 그 제작진들이 이 제작진하고 겹치는 거야? 아니, 어쩐지 이게 그래픽 질감이 내가 홍콩 실록 할 때도 칭찬했던 게 그거였잖아. 분위기도 분위기인데 이 그래픽을 뭐라 그래야 될까? 이 질감 하나하나를 잘 살려가지고 이게 현실 같았거든. 그런 맛이 있었는데. 충격 와플 와플 와플. 아는 게 나오니까 굉장히 반갑네요. 뭐 아무튼 베란다는 지금 이걸로 충격 와플로 충격적으로 막아놨기 때문에 이쪽으로 못 가요. 충격 와플 와플. 여기서 또 만났다. 충격적인 바로 그 맛. 충격 와플 와플. 여기 뭐하는 사람의 집이야? 여기 뭐야? 여기 예, 얘네들 기어다닌다.
기어다녀. 여기 하나 있고요. 방금 하나 도망갔죠? 이게 어디를, 이거 어디를 지켜보는 거야? 이거 내 집 아니지? 내 집하고는 집 구조가 전혀 다른 것 같은데 어딘가를 지켜보면서 감시하고 있어요. 근데 이 방금 얘네들이 아까 우리 집에 들어왔던 그 빨개 벗은 걔네들인 것 같거든? 그러면은 지금 우리 집에 셋, 그리고 이쪽에만 둘. 이거 내가 쪽수가 안 되는데. 이건 뭐죠? YPWI? 여기서도 보인다. 충격적인 바르고 맛. 충격 와플 와플 와플. 마약에 반대한다. 나는 와플이 좋다. 충격 와플 와플 와플. 오픈. 오픈? 오케이. 블락. 안 열리는데요? 야, 이거 대단한 걸로 잠가놨네. 이거 아까 그 빨개 벗은 꼬맹이들이 힘이 굉장히 센가봐요. 그쵸? 이게 뭐야? 철통 보안이야. 아, 여기 안에 그러면 그 꼬맹이들 있겠다. 그치? 걔네들 가둬둔 거 아니야? 걔네들 힘이 장사인가봐. 근데 안 열려요. 잠깐만. 바로 요거지. 요거야. 이거 봐봐. YPWI. 이 전선이 바깥으로 연결돼 있고, 근데 이 봐봐. 두꺼운 전선이 두 개가 있지? 하나는 충격 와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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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지고 저기 방금 철통 그 철문 오픈이라고 써져 있는데, 하나는 뭐야? 여기잖아. 여기. 여기가 어디야? 겜자랄 겜자랄. IQ 444. 천재맨 진이었습니다. 이거거든. 이거 봐봐. 이게 이거를 어떻게 푸는 거구만. 그치? YPWI인데 놔봐. 오케이. 오픈을 만들면 되잖아. 봐봐. 저기 뭐라고 써있어? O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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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WI. 이건 냅둬요. 이거는 P잖아. 맞잖아. 이건 냅두고. 야, IQ 444. 녹색불 들어왔죠? 오픈. 저기도 아까 블락 돼 있었는데 빨간불 들어왔는데 이제 녹색불 들어왔죠? 충격 와플 와플 와플. 마약에 반대하다. 나는 좋아한다. 충격적인 바르고 맛. 충격 와플 와플 와플. 이거 열면은 아까 감시 카메라로 훔쳐보던 그 꼬맹이들이 나 덮치면 어떡해요?
이거 열어도 되는 거야? Open. Open. 아, 이거 불안한데? 나 들어가도 돼요? 근데 여기 말고는 길이 없어. 이게 복도로 아, 앉기가 생겼습니다. 복도로 나가는 문이 잠겨가지고요. 아유, 일어나, 일어나. 어어. 피자국인데요. 이 집은 전등 없나요? 아까 그 꼬맹이들이 사람도 죽여요? 아니, 근데 나는 맨손이야. 야, 이거 가위라도, 이거라도 들면 안 돼요? 걔네들 아직 여기 있으면 어떡해. 야, 나 죽으라는 거야? 이건 왜 켜놨어? 누가 켜놨냐? 끌 수도 없네. 여기다가 나 구워 먹으면 어떡해. 어? G4처럼. 이거 미리 예열해둔 거 아니야? 이 핏자국 봐봐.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도 핏자국. 여기도 핏자국. 일단 나가는 게 맞긴 맞나 봐요. 그쵸? 나가요. 여기 너무 위험해. 여긴 더 위험한 것 같은데요. 총이다. 오케이. 야, 들어와. 그렇지. 무기가 있어야지. 사일런트 힐은 역시 무기가 있어야지. 뭔 소리야? 이거 연출이에요.
Oh my God.
연출입니다. Oh my god.
It looks like somebody was killed here.
누가 여기서 누굴 죽인, 뭐야?
What the fuck is going on?
맞네. 저 꼬맹이들이 사람 뜯어먹는데요?
Hey, get away from me!
이거 지금 연출이야.
It likes the light.
내가 하고 있는 게 아니야. 나, 엄마야. 아, 총을, 아, 머리를 쏘든가 몇 발을. 아, 지금 꼬맹이들이 얼마나 많은데.
Hey! Hey, answer me! What the fuck is wrong with you?
Answer me. 네가 죽여놓고 제가 대답을 어떻게 하냐? 지가 방금 대여섯 발 쏴놓고는 대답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I killed it.
아, 총알을 아껴야지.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서. 뭐야? 뭔 소리야? 이거 봐. 내가 총알 아끼라고 했지? 올라온다, 올라온다. 이거 뭐 원숭이야, 뭐야? 일단 빛을 싫어하는 것 같아, 그치? 어두운 곳에서 생활을 하나봐. 빛을 되게 싫어해, 그치?
아, 큰일 났죠. 포위당했죠. 답 안 나오죠. 총이라도 집어 던져. 뭐요? 뭐야? 와우. 맙소사. 큰일 났네. 나 이제 죽었네. 나 총알도 없는데 이게 뭐야? 지렁이야? 장어야? 막 애들 도망가네? 얘네, 뭐야? 얘는 뭐야? 왜... 내 앞에 왔다. 걸렸다. 이렇게 주인공 중에 한 명은 죽고 시작하나요? <laughs> Thank you for playing. 일단 오늘 진행해봤던 TwinSoul 현재 데모 버전이었는데 지금 죽진 않았어, 그치? 이 쌍둥이를 교대로 플레이하는 방식의 공포게임이라고 들었는데 이렇게 범죄자 동생이 먼저 잡혀가고 이제 쌍둥이 형이 조사관이잖아. 이제 동생이 납치를 당했는지 죽진 않았어요. 그쵸? 죽는 장면을 보여주진 않았잖아, 분명히. 그러니까 이제 형이 동생을 찾으러 다시 이 건물로 들어오는 거 아닐까? 뭐 일단 데모 버전은 여기까지라서 앞에 있는 스토리는 좀 더 추리를 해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 된다. 이거 괜찮다. 이거 내가 봤을 때는 홍콩 실록 그 이상의 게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 플레이해봤던 트윈소울 여기까지고요. 잘 봤습니다. 잘 봤고요.